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에서 쿠페형 SUV 중에서 한때 정말 인기 많았었던 BMW의 X6 30d xDrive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6년식에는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고요. 18년식부터는 옵션 강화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이 들어가는 차량에다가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되다 보니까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전차주께서 지금 블랙 에디션으로 사이드미러와 지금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휠까지 블랙으로 변경이 되어 있다 보니까 black and white의 조합으로서 조금 더 디자인까지 깔끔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차량 정말 저렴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18년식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2,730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2,730만 원이라고 해서 어디 문제 있는 거 전혀 아니고요. 진짜 고장 하나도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누유 한 방울도 발견되지 않은 정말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시에는 전부 다 하자 처리까지 정말 깔끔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정말 컨디션 정말 훌륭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연식 같은 경우는 18년식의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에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리어 패널 판금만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을 뿐더러 주행하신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또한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디션 하나만큼은 정말 자부할 만큼 정말 자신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BMW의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각에 따라서 움직이는 지능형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BMW의 kidney 그릴과 블랙색상으로 변경이 되어 있으면서 전방에는 전방 감열수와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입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리 상태와 강 상태까지도 훌륭한 차량이고요. 전면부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으니 바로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리면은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은 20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미세하게 있으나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다 지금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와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타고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과 그리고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곡선으로 이루고 있는 쿠페형 SUV 디자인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세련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주간 주행 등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위쪽으로는 지금 리어 스포일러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리어 스포일러 덕분에 조금 더 스포티한 면모가 보여지면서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열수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안쪽에 공간성 쾌적하고요. 내장재 또한 관리 상태 우수하면서 아래쪽으로는 지금 보신 것처럼 히든 수납 공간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2열 폴딩할 경우에는 간단한 차박과 캠핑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BMW X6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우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면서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 시동과 오토 스탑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는 12만 9,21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전혀. 위쪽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넘어오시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핸들 같은 경우에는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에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에는 전동 핸들과 핸들 열선, auto high beam, auto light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기 관리하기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보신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접근 경고 기능과 보행자 경보, 차선 이탈 경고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진센서와 조후 셔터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around view 사용 가능한 차량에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두 개 에어 벤트와 그리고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그리고 CD 플레이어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 컵홀더와 시거츠 포트, 그리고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진센서, 모니터링 view, 경사로 조속 중지 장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위쪽으로는 eSIM 룸미러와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1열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네, 쿠페형 SUV 차량이라고 해서 2열 공간성 좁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네, 보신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면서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는 선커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프라이빗한 감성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독립공조기, 열선 시트, non-slip 패드, 시거츠 포트, 그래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과 두 개 컵홀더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X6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컨디션만큼은 정말 너무나도 훌륭한 BMW X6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네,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한데 금액까지도 2,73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